좋은 리더가 되려면 먼저 팔로워로서 잘 훈련되어야 합니다. 라, 나쁜 리더만 많은 것이 아니라 좋은 리더도 많습니다. 좋은 리더에게 배울 점이 정말 많고 훌륭한 리더 곁에서 팔로워로서 섬기면서 나의 리더십을 다듬을 수 있습니다. 나쁜 리더 곁에 있다고 하더라도 반면 학습을 통해서 어, 나의 리더십을 더 견고히 할 수 있는 유익이 있습니다. 부족한 리더를 만났다 하더라도 그 리더를 도와드리면서 나의 리더십이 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리더가 나의 리더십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팔로워로서의 과정이 잘, 과정을 잘 훈련받으면 내가 리더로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데, 우리가 팔로워로 있으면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를 일곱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일곱 가지의 이 관점은 팔로워로서 음, 우리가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지침이 될 것입니다. 일 번, 리더는 기본적으로 완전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존재하지 않듯이 완전한 리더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수를 하기도 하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너무나 많은 결정을 내려야 하고 바쁜 일정 속에서 전체를 그 일정을 다 소화하기에 그 전체적으로 잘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 있을 수도 있고 체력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리더가 완전하지 않다고 너무 부족하다고 탓할 것이 아니라 팔로우는 리더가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리더가 알아서 잘 판단하겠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리더가 놓칠 수도 있고 간과할 수도 있으니 내가 팔로워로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려야 한다는 생각을 팔로워는 가져야 합니다. 저는 보고를 드릴 때, 아, 제 이야기가 좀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저는 보고를 드릴 때 리더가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몇 개 안을 가져갑니다. 뭐 일 안, 이 안, 삼 안 뭐 이렇게 드리면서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제가 미리 다 생각하고 예상해서 그 안을 가지고 리더에게 드립니다. 그러면 리더는 그걸 듣고 본인의 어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과 생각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내가 미처 고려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참고를 하시겠죠. 그러면서 세 가지 안을 보시면서 어, 이게 낫겠다라고 잘 판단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그냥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요? 그냥 더- 리더에게 던져버리면 가뜩이나 바쁜데 그 물론 현명하게 판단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팔로워로서 도움을 드리는 자세는 아닙니다. 어, 리더가 잘 판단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사전에 다 공부하고 사전에 알아봐서 여러 가지 안을 가지고 리더에게 나아가는 건 너무나 당연한 팔로워로서의, 팔로워로서의 자세입니다. 이 번, 리더의 강점을 극대화시키고 리더의 약점은 팔로워인 내가 메운다. 여러분, 이 관점도 필요합니다. 리더가 다 잘할 수 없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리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가지고 그 강점으로 일할 수 있도록 팔로워는 도와주면 되고, 그 리더의 약점을, 약점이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라면 그 강점으로 리더를 도와드리면 됩니다. 제가 신대원 남성 중창단에 있을 때였는데 그때 그 지휘를 했던, 어, 전도사님, 어, 제가 이제 호영호재하고 지냈기 때문에, 어, 제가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그 지휘자는 정말 참 제가 지금까지 성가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기 때문에 진짜 수많은 지휘자를 만났고 저도 뭐 지휘를 해본 경험이 있지만 수많은 지휘자를 만났는데 지금까지 만났던 지휘자 중에 최고의 지휘자였습니다. 제가 음악적으로 어떠한 질문이 있어서 그 지휘자 형에게 어, 가져가면 정말 정답을 말해주는 그러한 지휘자였고, 어, 우리가 잘 이렇게 음을 모아서 그 화음을 이루고 딱 정확한 타이밍에 한 음을 딱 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중창에. 그래서 그것을 이끄는 데도 굉장히 탁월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지휘자 형이 못, 잘 못했던 게 있는데 그건 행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행정적으로는 굉장히 허점이 많은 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임원이었는데 임원으로서 제가 요 지휘자가 지휘를 잘할 수 있도록 행정적인 부분은 제가 보완해서 그 남성 중창단을 이끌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만일 제가 그 지휘자에게 아니 이거를 행정적으로도 잘 좀 이렇게 잘 해야지 왜 그런 걸 못하느냐라고 했다면 저는 잘못된 관점, 관념을 지닌 팔로워, 팔로워인 것입니다. 부족한 부분은 내가 메우고 리더의 강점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자, 삼 번, 세 번째, 리더가 아니라 내가 틀렸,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 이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나의 관점으로, 나의 생각으로 어, 리더를 재단하기에 그냥 다 그냥 리더 욕을 정말로 많이 하면서 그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상사 욕을 정말 많이 하면서 그렇게 스트레스 해소를 하죠. 그 대화를 통해서. 그런데 물론 그러한 리더, 그러니까 리더의 잘못이 있을 수도 있지만 팔로워인 내가 리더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부분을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리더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어떠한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데 내가 리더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까지 미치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 나는 그리고 계속 어떤 리더의 지시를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다 안 좋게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지시할 수밖에 없는 리더의 상황을 내가 잘 파악하지도 못하고 있을 수 있다는 나의 부족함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회사에 다니는 청년의 그 고민도 받을 때가 있는데 어, 회사에서 너무나 어려워하는 겁니다. 상사 때문에. 근데 제가 들어, 들으면서 제가 들어봤을 때 이거는 상사만의 문제가 아니어서 제가 이러한 어, 말씀도 드렸습니다. 어, 그것이 정말로 부당한 지시인지 아니면 어, 내가 그것을 좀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나의 부족함 때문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라고 이렇게 생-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 요즘은요, 리더가 뭘 시키더라도 아랫사람이 잘 하지 않는 문화입니다. 괜찮은 직원 구하기도 어렵고, 알바생 구하기도 어렵고, 또 회사에서는 시니어들이 신입사원 이해하는 교육을 받기도 하고, 군대에서는 이등병이 아니라 이등별이라는 용어까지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어, 양비론을 펼칩니다. 그러니까 이 리더가 팔로워를 이해하지 못하는 측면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니어들이 젊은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측면도 당연히 있습니다. 반면에 따르는 사람들, 팔로워가 어, 젊은 사람이 시니어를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 직원이 상사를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도 우리가 함께 있으니 우리가 서로를 서로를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이해하는 어, 마음이 필요하고 이 상황에서 팔로워는 리더만 무조건 리더에게만 무조건 뭐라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팔로워로서 지금 잘 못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은지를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 번, 훌륭한 리더는 훌륭한 팔로워가 만듭니다.
여러분, 리더 옆에서 리더를 도와주는 이인자가 정말로 엄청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책을 보면요. 그러니까 그 훌륭한 리더는 그 주변에 좋은 참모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리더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좋은 그 참모진이, 훌륭한 참모진이 있으니 그러한 놀라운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 제가 장교로 복무했는데 저는 이제 포병 장교였습니다. 포병 장교였고 처음에 이제 포대에 가서, 그러니까 중대라고 하죠, 포병은. 가서 이제 관측 장교로서의 그 직무를 감당했는데 포대장, 그러니까 중대장, 대위의 어, 그 리더십 아래에 있었고, 어, 그렇게 이제 그 초임 장교 시절을 어, 거쳤는데 그 포대장이 그렇게 좋은 리더가 아니었습니다. 어, 술 먹고 음주는 하다가 음주운전 하다가 경찰에 걸렸는데 경찰을 피해 달아나갔다가 우리 포대가 있는 민간인 통제 구역까지 탈출해서 그 크게 문제가 되었던, 그 국방일보에 대해서 특필되었던, 예, 뭐 그러한 리더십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리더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훌륭한 리더가 훌륭한 팔로워를 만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 포대장을 잘 섬기려고 애썼고, 제가 그 군대 이제 병사들에게도 이 부분을 강조 많이 했습니다. 너희가 포대장 욕만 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잘 따르고, 그리고 군대는 그 상하 관계가 분명하고 이 조직 체계가 잘 형성돼야 되는 특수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포대장님을 잘 섬기고 보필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제가 그 점호 시간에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번은 어, 군대 그 부대에서 한번 그 병사들이 리더십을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조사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는데 이 포대장 자기가 그렇게 좋은 리더십을 아니라는 걸 사실을 알 텐데 그 결과가 너무나 좋게 나온 거를 보면서 어, 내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었나? <laughs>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더 좋은 리더로 변하는 모습을 제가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여러분, 어, 리더에게 너무 많은 책임감만 부여할 것이 아니라, 아, 내가 팔로워로서 열심히 하면 저, 좋은 리더 하나 만들 수 있다 라는 생각을 우리가 가지려는 마음 정말로 팔로워에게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오 번. 리더에게 충분한 의견을 제시하되 리더가 결정하면 그에 복종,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살, 이렇게 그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 리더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게, 어, 이건 틀린 게 아닌가? 이거보다는 A보다는 B가 낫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떠한 결정을 한다면 그 결정이 정말로 어떠한 그 진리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이걸, 이것을 선택해도 되고 저것을 선택해도 되는 그러한 문제라면, 크게 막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그러한 결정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그 말에, 리더의 말에, 나의 생각이 좀 다르지만 그 리더의 말에 따를 필요도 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 일화 한 가지 말씀드리면, 하용조 목사님한테 어떠한 그 부목사님이 이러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 목사님, 제가 목사님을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때 하용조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나와 같은 꿈을 꿔줘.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의 이 말씀은 팔로우가 리더가 꾸는 꿈을 함께 꾸는, 어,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그러한 가르침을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나의 생각과 다르게 운영되더라도 리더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공동체가 다 흘러갈 수 있도록 순응하면서 해야 할 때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육 번. 만일 그래도 수긍하기 어렵다면 공동체를 떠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의 피해를 본다면 개혁할 필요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으면서 그 리더가 너무나 심각한 도덕적 결함과 아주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그냥 단순히 떠나는 걸로 나만 피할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가, 그, 그 공동체에서 여러 사람이 더는 그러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피해를 입지 않도록 우리가 개혁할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나만 떠난다면 그거는 비겁한 행동이 될 수 있죠. 개혁의 전면에 나서서 완전히 망가진 그 공동체를 일으켜 세워야 할 책임이 팔로워로서 있다는 사실도 함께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 번과 육 번이 조금 대비될 수 있는데요. 리더의 뜻에 따라라. 그런데 또 개혁할 때도 있다. 근데 이거는 하나님 안에서 잘 분별해야 하고 잘 논의하여서 결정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순응하고 순종해야 할 때인지 아니면 지금 개혁이 필요할 때인지 잘 판단하셔서 팔로워로서 활동해야 하겠죠. 칠 번. 내 입장보다 언제나 공동체의 질서가 우선입니다. 세왕 이야기 읽어보셨나요?
어, 훌륭한 팔로워가 되기 위한 필독서이죠. 이 책에는 다윗 왕이 불의한 사울왕을 어떻게 대했는지가 나옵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자리를 자신이 심판할 수 없다는 입장을 갖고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위대한 선택을 합니다. 물론 때때로 육 번에서 제가 나눈 것처럼 개혁을 주도해야 할 때도 있지만 이때 당시 다윗의 상황에서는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서 잠시 기다려야, 기다리는 선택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결정을 했죠. 이처럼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자, 오 번 공동체의 질서의 순응, 리더에게 순응, 육 번 공동체의 개혁. 이 오 번과 육 번 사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할 점은 뭐냐면 칠 번 공동체의 질서입니다. 제가 뭐 여기에서 나누기는 어렵지만 어, 이거 원고를 제가 이천십육 년에 썼거든요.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됐네요. 그런데 저는 이 그 팔로워십을 정말 잘 썼다고 생각하는 게 실제로 제가 공동체 한창에서 어, 이 마음가짐으로 팔로워십으로서 활동을 하니까 여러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그러한, 어, 그러한 경험을 참 자주 어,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보통 리더십은 많이 다루는데요. 팔로워십은 참 잘 다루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나눈 그 일곱 가지의 팔로워십 잘 기억하시면서 나는 팔로워십으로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부분 훈련시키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의 질서와 안정과 사랑을 충만하게 음, 채우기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는 진정한 팔로워가 모두 되시기를 축복하며 아울러 리더로서도 온전하게 쓰임받으시기를 함께 소망합니다.